어느덧 하멜족 마을에도 서서히 어둠이 내리기 시작합니다. 하멜족 여인들이 모여 노래하고 춤을 춥니다. 이들의 합창이 초원에 울려 퍼지는데요. 인류의 진화가 시작된 에티오피아의 오모강 유역에서는 독창적인 생활 방식과 사고방식으로 지금까지 자신들만의 문화와 역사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밤이 깊어지면서 남자들도 합류하고 하멜족 마을의 밤은 깊어만 갑니다. 인류 조상 최고의 화석을 발견한 에티오피아 오모강 유역과 아와시강 유역, 그곳에서 인류 조상의 후손들은 여전히 자신들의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